안녕하세요. 일관된 해석 직관영어 상변선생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플렉스 상변 Grammar Basic 13번째 강의를 한쪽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배울 게 뭐냐면 need란 단어거든요. 근데 need가 얘가 좀 복잡한 게 있어. 뭐가 복잡하냐면요. 일단 need라는 것이 조동사로 쓰이기도 하고 need가 일반 동사로 쓰이기도 해요. 이 두 가지 완전 다르거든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를 조금 살펴보면 일단 이 일반 동사 need는 3단 변화가 있어요. need, needed, needed. 이를 3단 변화하는데 need는 3단 변화가 없어. 그냥 need로 끝이야. 응? 그러니까 과거형 이런 게 없습니다, 조동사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need 뒤에는 동사의 형태가 또 이 차이점 뭐냐면 need는 조동사니까 s 이런 거 붙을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need, s 없습니다. 무조건 need밖에 없어. 근데 얘는 3인칭 단수일 때 그냥 need도 쓰이지만 얘는 needs도 쓰여요. 3인칭 단수 현재일 때는 s가 붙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조동사하고 일반 동사의 확 차이점이 존재하고 있죠. 그죠? 그 다음에 need 뒤에 동사 형태가 나온다고 하면요. need 뒤에는 동사 원형만 나옵니다. 근데 이 need는요. to 동사 원형이 나올 수도 있고요. need 뒤에 ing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해석도 알고 갑시다. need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는 것은 뭐뭐 할 필요가 있다예요. 동사 원형 할 필요가 있다는 뜻이고요. need 다음에 to 동사 원형 나오게 되면 문법적으로는 need가 타동사가 되는 것이고 이 to 동사 원형은 목적어가 되는 이런 구조입니다. 해석하면 얘도 뭐뭐 할 필요가 있다요. 뜻은 똑같습니다. 근데 need 다음에 ing가 쓰이잖아요. 그럼 이 ing가 쓰이게 되면 얘는 우리나라 말로 해석이 수동으로 해석이 됩니다. 수동의 의미를 실제로 가져요. 뭐뭐 될 필요가 있다.
라고 해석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 응? My car. 내 차는 needs washing. 씻겨질 필요가 있어요. 세차될 필요가 있어요. 이럴 때 이제 needs 다음에 ing 쓰이고 washing 대신에 to be washed 이렇게 쓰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죠? 수동의 의미를 갖는 ing는 되게 중요한 개념이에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부정문을 만들 때 얘는 need not 동사 원형이 쓰이고요. 얘는 부정문을 만들면 앞에 don't, 뭐 doesn't, didn't 이런 것들이 나오고 need to 동사 원형이 만들어집니다. 그럼 이거의 해석은 어떻게 되냐면 don't need to 동사 원형은 don't have to 동사 원형과 뜻이 똑같습니다. 함께 알아두세요. 뭐뭐 할 필요가 없다. 근데 need not 동사 원형은 뜻이 뭐뭐 할 필요가 없다도 있고 두 번째 뜻이 반드시 뭐뭐 하는 것은, 뭐뭐 하는 것은 동사 원형이죠. 반드시 동사 원형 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부분 부정 비슷한 의미도 쓰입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우리가 또 하나 관련된 표현을 알아두셔야 되는 게 need not 뒤에 have pp 형태가 쓰이면 이건 해석이 뭐뭐 할 필요가 없었다. 근데 실제는 했다. 응? 뭐뭐 할 필요가 없었다 했는데 실제는 했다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이해됐습니까? 그 다음에 조동사 need는 의문문을 만들기 위해서 need가 주어 앞으로 나가는 그런 형태도 가능합니다. 조동사니까 그게 가능합니다. 부정문과 의문문 만들 수 있지만 얘는 <coughs> need가 주어 앞으로 나가는 일은 없죠. Do you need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런 차이점도 있지만 그거는 뭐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요 정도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need가 조동사일 때는 s가 붙지 못하고요. 뒤에 동사 원형이 바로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need not 동사 원형 뭘 할 필요가 없다. 반드시 뭐뭐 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두 가지 의미가 있고 need not have pp는 뭐뭐 할 필요가 없었는데 실제는 했다라는 뜻이 되고요. need가 일반 동사로 쓰이게 되면 3단 변화 need, needed, needed 이렇게 3단 변화가 되고 3인칭 단수 현재일 때는 s가 붙는 needs가 쓰일 수도 있다라는 것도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need 다음에 to 동사 원형 쓰면 뭐뭐 할 필요가 있다. need ing 뭐뭐 될 필요가 있다. Don't need to, don't have to는 뭐뭐 할 필요가 없다 라는 뜻으로 쓰인다는 것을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거의 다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응? 여러분들 이거 외우셔야 됩니다. 알겠죠? 이거 외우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 이제 깔끔하게 정리한 것 같고요. 지금 우리가 basic 기초를 하고 있으니까 이 정도만 하셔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더 깊이 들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 정도만 잘 정리해서 여러분 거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Grammar Basic 13번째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